오늘도 소맥이야?
이거 하나씩 딱 먹으면 진짜 딱 귀신같이 그냥 스르륵이야. 마, 마시고. 아, 이거 먹고 싶었어. 이 부분이 제일 맛있어.
맛있어?
음.
고기에 싸서 먹어봐 한번.
이렇게 해서 음.
맛있어?
맛있다. 편육도 맛있네.
어, 친구야.
이거네.
대파김치 맛있지?
음, 맛있다.
다 익어서 맛있을 거야.
딱 내가 좋아하는 인기야. 다 입을 헹궈내고 열무를 한번 먹어볼까요? 음. 바꿔줘.
그 정도야?
아, 진짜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아니면 그냥 국수? 비빔국수처럼 해가지고.
열무 비빔국수.
음, 맛있겠다.
김치가 다 맛있는 것 같아. 접시 갖다 줘?
아, 됐어.
Delicious?
Very big delicious. 우리가 담은 거랑 차원이 다른데?
당연하지.
그것도 맛있긴 했는데 맛있다.
나는 근데 너무 크게 했어, 그때.
음, 너무 컸어.
응.
그래서 안 익은 부분도 있고 막 이랬는데 딱 좋네.
응. 다 익었어, 그거는?
음.
골고루? 추앙해?
응?
추앙한다고. 살찐 손석구 같은데?
응?
아닌가? 내 눈에만 그렇게 보이는 건가?
언제나 환대할게.
아, 손석구 너무 멋있어.
오늘은 여보와 함께 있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설레었어.
삼십 초 아니야.
아침에 한번, 밥 차줄 때 한번, 집에 나갈 때 한번, <laughs> 술상 봐줄 때 한번. 아, 진짜 밥 먹고 싶다. 작은 거 하나, 두 개, 위에 이걸 올리고,
햄버거요?
음,
안 들어가.
들어가서 이 정도는 되지.
인정? 맞지?
빨리 덤벼. 진짜 맛있어. 이거 편육 다 먹겠는데?
그냥 다 먹을까?
그래.
줘봐. 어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이렇게 섞어야 돼?
팔자로. 음, 맞아.
어, 그러네. 한 잔만.
항상 고맙고 추앙해.
아, 이게 쉬운. 짠.
아, 어머, 너무 맛있어.
그래?
<laughs> 이거 막걸리. 하나 싸서 줘봐.
아, 진짜 맛있어. 뭐에다 싸줘?
이거.
큰 거에 두 개 싸줄까?
아니야. 이거 하나 해.
두 개는 놔야 돼.
왜? 하나만 먹을게요.
짭짤해. 어때요? 후달려? <laughs>
익었는데?
응, 잘 익었어.
아니야, 아까 오빠가 더, 더 익어야 된다 그래서. 밥을 부르는 맛이다, 진짜.
응, 잘 먹고 싶어.
진짜 맛있다. 먹어봐요.
사람이 짱이지?
대박이다, 이거.
응.
어, 진짜 맛있다. 이거는 누구도 싫어할 맛이 아니야. 싫어할 수 없는 맛이야. 이거 먹을까? 훅 가. 오빠.
아, 조금만 먹어보게. 음, 맛있다. 아이, 막걸리 먹을 거야. 처음부터. 뭘 이렇게 붙이고 다녀.
<laughs> 하지마.
사랑스러운 붙이고 다니고 있어.
어우, 씨. 또 먹어. 왜 저래? 이거 열매다 먹어야지.
이게 <clears throat> 무말랭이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.
아, 그거?
음. 홍어인지 간잼인지. 아, 홍어는 비싸니까 간잼이겠지? 그래? 너 먹었어? 마, 다 맛있어.
밥에 꼭 비벼 먹자.
음. 열무 비빔밥.
응. 나 내일 국 안 끓여도 되겠다. 그냥 저거 먹자, 된장국.
음.
난 얘가 일 등이야.
김치?
응.
나도 지금 이거 술에 먹을 때는 진짜 맛있다.
내 거 열 배는 이상 맛있어. 내 거, 내가 담근 거에 열 배 이상 맛있어. 아우, 한 번만 짠이요. 다이어트는 언제 하나?
최후의 만찬이야.
<laughs> 맨날 다이어트 한다고 하더니 밤에 먹네.
마늘.
이것도 맛있어. 김치 그냥 싸 먹으니까. 이거는 흰밥에다가 착 걸쳐가지고 먹고 싶다.
음. 이렇게 옛날에 막 숟가락 이렇게 올려가지고.
찢어가지고. 어, 어. 이렇게 찢어가지고.
음. 옛날에 <clears throat> 김치 담그고 한 이, 삼 일 지나고 이렇게 익혀놓은 다음에 엄마가
응.
쓸어주면 밥 막 먹었거든.
그 김치가 진짜 맛있어.
음. 육개장 사발면에 먹고 막.
맛있다.
음.
김치 사 먹어야 되나? <laughs> 담그지 말고?
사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<laughs> 굳이 힘들여가지고.
아니, 내가 한 것보다 맛있잖아. 나 솔직히 진짜 내가 한 것보다 맛있어.
응? 그러니까 굳이 막 배추 사서 절여놓고 고춧가루 사서. 어, 뭐 내가 하는 건 아니지만.
상상만 해도 싫지. 했었잖아, 같이.
음. 아, 우리 그 여자 홍두깨 씨 부인이 뭐지?
홍두깨 씨, 홍두깨 씨는 두깨 씨, 두깨 씨. 두깨 씨는 선생님 이름이고.
응, 홍두깨. 한이 삼촌인가?
아니야.
아닌가? 아, 그냥 선생님인가? 육상부 선생님? 안 봤어, 한이를.
어, 기억이 안 난다. 그리고 육상부 선생님이었나?
아, 안 봤어. 한이를. 거의 안 봤어.
아빠인가? 한이 아빠가. 아, 기억이 안 나네. 한이야. 그래서
남자들은 그런 거 안 봤지. 거의 피구왕 통키,
나도 봤어, 피곤한 토끼.
슛돌이, 축구왕 슛돌이.
어, 슛돌이도 봤어. 슛볼은 나의 친구? 이거 맞지?
그리고 아침에 날아라 슈퍼보드.
응. 꼭 봐야 돼.
음. 미크 미키마우스 아니 미키마우스 말고 뭐지? 톰과제리 하고 음 막 하고 했잖아.
디즈니랜드. 그거.
오후쯤에 했었던 것 같아.
아니야, 아침에 했어. 내가 그거 보려고 교회를 안 갔거든.
그랬나?
<laughs> 아침에.
아까 그거 보다가 교회 안 갔다고 엄마한테 등짝 맞고. <laughs> 장난이지.
이빨 고춧가루.
<laughs> 오늘 계약을 깨고 키스 한번 해줄래?
추앙할 수가 없다.
<laughs>
아, 편육. 아, 저거 남겨놨다가 메밀국수 소바국수에 먹으려고 했는데.
뭐, 이건 그냥 비계 아니냐 다.
난 이런 거 좋은데?
그냥 오 대오 정도까지는 괜찮거든? 이 정도로, 이 정도로 구 대일 비율은 못 먹겠더라.
음.
구 대일 비율. 그죠? 구 대일 비율로.
고소해. 내가 먹을게.
응? 나도 먹고 싶은데 여보 주는 거야.
<laughs> 웃기고 있네.
예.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. 그런 거랑 비슷하지. 응?
너무 맛있어, 이거. <laughs> 어, 나 지금 계속 먹을 때마다 감탄사가 나온다.
맛있지?
우리 석구 오빠 주고 싶다.
응?
석구 오빠.
갖고야?
어, 왜 이렇게 멋있는 거야?
난 미정이 주고 싶어. 미정아! <laughs> 야, 미정!
멋짐이 그냥 진짜 오빠가 드라마에서 술만 먹는다 그랬잖아.
응. 진짜지?
어, 너무 멋있어.
근데 멋있지? 응. 뭔가 아니 그 드라마 작가가 그런 스타일인가 봐. 나의 아저씨처럼 그 작가잖아.
너무 너무 재밌게 봤잖아.
응. 우울해. 뭔가 우울한데 사람들 사는 얘기고.
그 나는 새드 엔딩인 줄 알았어.
맞아? 그럴 줄 알았네.
근데 해피엔딩. 근데 생각해보면 해방일지잖아. 세, 어, 해피엔딩으로 끝나겠다는 생각도 들더라.
그 사람들의 뭐 노하우도 있고 한데 막 티비 보면은 되게 오래된 가게들 있잖아.
응.
얼마 전에도 유튜브로 봤는데 뭐 백, 그 막 오래된 노포 식당 막 찍는데
음,
그냥 다 그냥 재료, 재료라고 하더라고.
음,
재료를 막 좋은 것만 쓰고
맞아.
오래 가려면 그렇게 해야 된다고. 정직해야 된다고.
맞아.
근데 맞는 것 같아. 이연복이 그랬잖아. 레시피 다 알려주고도 이거 알려줘도 못한다고.
음,
그 과정을 못 지킨다고.
맞아. 나는 좀 간단하게 해서 먹는 걸 좋아해서,
응. 아, 뭐 식당도 아닌데 뭐
음, 육수도
팔 것도 아닌데.
사서 먹잖아.
아유, 모든 가정들이 다 그렇게 먹지 뭐. 웬만하면.
맛만 좋으면 됐지 뭐. 난 이런 주의야. 맛만 좋으면 됐지.
맛도 잡고 건강도 잡아야 되는데.
그치?
아, 벌써 먹었어. 막걸리 어디 갔어?
응? 막걸리 여기 있는데.
아, 막걸리 먹고 싶다. 맛있네 이거.
너무 맛있어. 막걸리 먹어. 아까워서 그렇지 뭐 술 따놔가지고.
아, 그것도 그렇고
근데 이렇게 섞어 먹으면 안 좋아.
금방 기억을 잃을 것 같아. 그래도 한 두 시간 정도는
버텨야 돼?
음악을 들, 음악도 듣고 <laughs> 유튜브도 보면서 즐기고 싶은데.
나의 해방일지 일 편부터 다시 볼 거야. 나 맨날 틀어놓고 자잖아. 너무 피곤해서. 틀어놓나. 그리고 편집을 해.
음.
그리고 웬만큼 다 했다 싶으면은 놓고 보다가 자. 새벽에 다시 일어나서 꺼, 티비를. 어디까지 봤는지 몰라.
마지막 기억나는 부분 찾아가서 또, 또 다시 들고.
맞아, 맞아. 어.
나는 아, 추노 좀 더 볼라 그랬는데 쉬는 동안. 추노 안 본 지 오래됐거든.
그만 좀 봐. 나는 오빠 때문에 그걸 열 번 이상 본 것 같아.
음, 난 추노가 너무 추노는 명작이야.
언년아.
그렇게 감정 없이 부르지 않아. 우리 혁이 형은 그렇게 부르지 않아. 언년아. 많이 흐느껴야 돼. 어? 이거 뭐야?
무.
무도 들었네. 아, 이거 그 작은 열무 그거구나.
아니야. 채, 채가 잘, 잘 안 썰린 무 아니야? 이렇게 채 썰어져 있어야 되는데 뭉쳐 있는 것 같아. 잘 안 썰린 무.
아니지, 열무가 원래 그거잖아. 조그만 무 이렇게 뾰족한 거. 어린 무 아니야?
응, 응. 아,
이제
아유, 익혀야 돼, 김치는. <laughs> 맛있다.
그거 진짜 막걸리 안주다.
이거?
응, 막걸리랑 소주 한 잔 먹고 하나씩만 집어 먹어도 딱 좋다.
응. 나 원래 안주도 김치 잘 안 먹거든? 김치는 무조건 밥이라고 생각하고, 생각하고 먹어.
음,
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다.
난 안주 자체를 잘 안 먹잖아.
응.
근데 막 딱 좋아. 그냥 김치만 먹는다면 이게 있어서 좀 배부른데 그럼 하나씩 딱 집어 먹으면 딱 좋다. 그 맛이면 우리 사귀는 거다.
뱉을 뻔.
순식간에 <laughs> 순식간에 다 먹었어. 나 지금 두 잔째거든?
세 번째걸?
두 잔째요.
그래? 기?
두 잔째 맛이? 두 잔째 이렇게
기과? 기과?
기. 우리가 매운 김치만 찍었었잖아, 광고를.
그치, 거의. 음, 맞아.
일반 김치는 오빠랑 찍은 적은 한 번도 없어. 은하랑 예전에 한 번 찍었었어. 되게 오래됐어. 네. 아우, 일반 김치 너무 맛있어.
매운 김치는 매일 먹을 수 없으니까.
응. 매운 김치는 그걸로 먹는 거잖아. 매운맛에 먹는 거잖아, 매운 김치는.
그렇지.
응.
매운 것들은 먹으면 한 얼마간은 좀 많이 먹는데 먹다 보면 또 막 매운 게 힘들잖아.
매일 못 먹어. 그래서 그러니까 딱 그날 저- 날을 정해놔야 돼. 아, 오늘 이 매운 김치가 너무 먹고 싶어.
음.
그럼 그날 먹어야 돼.
라면에 먹을까 막 이러고.
너무 맛있어.
음.
그러면
라면이랑 뭐 삼겹살에 먹을까 막.
어, 그럼 너무 맛있어서 먹고 한 며칠 쉬어야 돼. <laughs> 내 위를 보호해야 돼.
맞아.
왜 저래?
아, 피곤하긴 피곤했나 봐.
왜?
엄청 빨리 취하네.
그래, 이십사 시간 안 잤는데. 알았어. 하나 싸줄게요.
그래. 아니 아니야, 싸주지 마. 김치만 먹을래.
알았어. 아우, 까다롭네, 진짜 까다로워.
아, 아, 많이
맛있어? 어우, 어우, 어우,
많이.
<laughs> 뭘 많이. 석구 오빠는 안주도 안 먹더만.
진짜 맛있다. 나 이거 이거 내일 찍을 거잖아.
어.
진짜 밥에다가 엄청 싸 먹을 것 같아.
근데
옛날 그 맛이 떠올라.
뭐 옛날에 엄마가 김장해서 밥 그 준 거?
어, 딱 그 맛이야. 왜냐면 이거 딱 보내 받고 이틀인가 삼 일 익힌 거잖아.
응, 익힌 거야, 밖에서 일부러.
딱 좋네. 딱 그 맛이야.
응. 익혀 먹어야 맛있다 그래가지고 익힌 거지.
아, 그치, 김치는 조금 익혀야지. 겉절이 아니고서 안, 안 익히면 맛없어, 나는.
응. 나는 다 좋던데.
그래?
응.
그런 사람도 있겠지.
언제 꺼내 먹은 거야?
아니야, 이, 이도가 아까 먹, 먹는다고.
응. 먹었어, 이거?
음.
오빠가 먹은 거 아니야?
이도가 한 입 먹고 도망갔어.
응. 맛 어때?
몰라. 맛있어.
맛있어?
그랑 비슷해. 찰떡파이기. 근데
나 찰떡파이 좋아해.
진짜 맛있어. 한 다섯 개 먹을걸?
안 돼, 살쪄.
먹어. 막잔.
아까도 막장 아니었어?
이번엔 진짜 막잔.
나 다 못 마셔?
원샷?
아우,
아, 그거 좋긴 해. 김치만 줘.
알았어.
음. 나는 배추의 이 흰 부분이 너무 좋아.
아, 이거? 어, 왜? 이파리가 더 맛있지 않아? 나 어렸을 때 이파리밖에 안 먹었는데.
아, 진짜?
응.
나는 이파리는 절대 손도 안 댔어.
근데 이제 커가면서 여기가 줄기가 좋고 그냥 다 좋아.
그 이파리 부분은 너무 짜.
음,
근데 저 이게 이렇게 많고 밑에가 짧잖아.
음, 음, 음.
음, 적당해서 좋아.
이런 거
어.
먹어.